안녕하세요. 우쭈쭈입니다. 오늘도 티타임 세팅을 했고요. 예전에 마셨던 거랑 또 다르게 티포트에다가 차 우리는 걸로 오늘 티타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이 어느 정도 끓어 있기는 해요. <clears throat> 얘를 찻잔 뚜껑 받침으로 쓰니까 참 좋더라고요. 물이 어느 정도 데워져 있으니까요. 한번 끓었던 것 같아요. 얘가 물이 되게 많이 들어가요. 거의 이 주전자하고 양이 비슷한 것 같아요. 크기도 비슷한가? 그러네. 이게 0.8리터짜리인데요. 티포트 크기가 별로 안 큰 것 같은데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놀랬어요. 항상 티포트가 데워졌는지 안 데워졌는지 알아보는 방법은 이 뚜껑에 손을 올려봐가지고 뚜껑이 따뜻해지면은 이제 다 데워진 거구나 하고 어림짐작해서 저는 마시고 있고요. 데우고 안 데우고의 차이가 굉장히 크다는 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화면에는 고양이 엉덩이만 나오는데 고양이 얼굴이랑 같이 나와요. 이 포트는 제가 몇 년 전 생일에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건데요. 부뚜막 고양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제품이라고 해요. 그 전까지는 티포트로 쓰던 게 다이소에서 팔던 거 1,000원짜리였는데 언젠가 집에 가보니까는 어머니가 그거를 갖다가 꽃병으로 쓰고 계시더라고요. 생각도 못 해본 방향이었는데 그렇게 생화 꽂아놓는 화분으로 쓰는 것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았어요. 얘는 너무 커서 그렇게 꽃병으로는 못 쓸 것 같아요. 약간 넓적하기도 하고. 하여튼 이 고양이 얼굴이 참 귀엽게 생겼어요. 아직도 얘를 판매를 할까 하고 검색을 해봤는데 아까 보여드린 고양이 얼굴 있죠? 그 얼굴 제품으로 해가지고 시장에 꽤 팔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뚜껑이 미지근해졌으니까. 근데 안 보이는데 여기에도 뭐라 그러지? 매트가 한장 깔려 있어요. 바로 끓인 거를, 어이구 뜨거워라. 뚜껑이 뜨거우니까 안 열리네. 이 매트에다가 올려놓고 다시 물을 끓이도록 할게요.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는 안 해요. 물을 새로 끓이거나 그러는데 저는 편안하게 마시는 게 언제나 목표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찻잔 데운 물을 다시 한번 끓여서 씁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마실 차는 또 타라티예요.
너무 조명이 좋아서 안 보이는구나. 타라티인데요. 프레시 딜라잇이고 이거는 유자향을 가향해가지고 만든 홍차예요. 외국 브랜드들을 몇 개 보기는 했는데 유자 가향한 그 홍차는 제가 드물게 본 것 같아요. 이 타라에서 나온 것만 이제 유자로 나온 거 처음 본 것 같고요. 어쩌다 보니까는 그 동서에서 이 타라 시리즈로 5개가 나왔는데 다 마셔본 것 같아요. 고르라면은 그 분홍색 로맨틱 위시 걔가 제일 맛있었고요. 티백도 제일 이뻤던 것 같아요. 제 기억으로. 그러니까 몇 분 안 되긴 하는데 이거 마셔본 분들한테 얘기를 나눠보니까 티백 꽁댕이가 별로 안 예쁜 거? 그게 약간 아쉬운 점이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패키지는 되게 예쁘게 생겼는데 알맹이 꽁댕이가 별로 안 예뻐서 아쉽다. 그 얘기 해주셨던 게 생각이 나요. 얘는 티백 트레이입니다. 티백 트레이고요. 도자기 파는 데 가면은 2, 3,000원 정도에 구매해 오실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예전에 한창 사무실에서 차 마실 때 사놓고 써야지 했는데 여러 용도로 쓰고 있어요. 간장 종지로도 쓰고 소스 종지로도 쓰고 생활 차임이죠, 제가 정말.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는 하는데 안 되는 게 어딨어요. 저는 그렇게 합니다. 내가 편한 대로 쓰면 돼요. 네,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이 타라티가 다른 홍차 티백보다 좋은 게 용량이 꽤 커요. 그러니까는 1.5g이 보통 티백 용량인데 얘는 2.5g이거든요. 그래서 약간 이렇게 많은 용량이어도 마시기 참 좋아요. 그리고 로맨틱 위시하고 티백 모양이 되게 비슷한데요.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이 안쪽에 보면은 하얀색 과립들이 들어있어요. 로맨틱 위시 과립은 아마 그 베리계의 향기가 나는 그 믹스를 가져다가 이렇게 과립으로 만들어서 블렌딩을 한 것 같고, 그 미스틱 이게 뭐였냐? 프레시 딜라이트에서는 유자향을 들어있는 그걸 결정화해가지고 이렇게 가향으로 쓰는 것 같아요. 괜히 홍차를 우리게 되면 시계를 보게 되더라고요. 향기는 유자향입니다. 티백 아까 말씀드렸는데 뒷면은 정말 이렇게 생겼어요. 아무것도 없죠. 아무것도 없는데 앞에는 또 이렇게 너무 심플하게 타라라고 적혀 있어요. 잘 안 보이는데 얘하고 똑같이 생긴 요 조그만 거, 요 네모난 거, 그게 지금 이 앞에 티백에 적혀 있는 거예요. 이 티백 모양 때문에 아쉬워하시는 분들 때문에 이 맛있는 차를 못 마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. 사볼만 해요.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. 한데 홍차 마시는 걸 즐기시는 분들은 그 외국 브랜드라든가 이런 걸 또 찾아 즐겨 마시는 거를 또 즐거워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뭐든 나 좋을 대로 마시면 됩니다.
네. 이거는 제가 따로 안 데웠어요. 물 따르기도 사납긴 한데 아까 제가 티백 뚜껑을 따뜻하게 데웠잖아요. 그 두꺼운 뚜껑을 여기에 잠깐 올려놓으면은 잔도 미지근해지거든요. 그게 참 편리한 것 같아요. 그리고 홍차 잔이 보통 좀 넓은 잔을 쓰잖아요. 발향이 많이 되라고 그런 잔을 쓰는데 찬물 용량이 너무 많으면 뜨거워서 저는 마시는 게 힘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옛날 영국에서는 그렇게 잔으로 마시는 게 날이 그 동네 자체가 너무 추우니까는 천천히 식어라 하고 그렇게 마신 것 같은데 저는 동양인이고 편안하게 그냥 조그만한 잔에다가 빨리빨리 식었을 때 마시는 게 더 편리한 것 같아서 그냥 이 잔이 그냥 제 메인이 된 것 같아요. 전에 선물 받았던 으짜 한국식 요 도자 찻잔도 있는데 여기에다 이걸 마시려고 보니까 이것도 너무 큰 것 같아요. 얘는 25에서 30ml 정도 되는데 얘는 35에서 45ml 정도 되거든요. 확실히 식는 속도가 느려요. 그리고 잔 두께도 두꺼워가지고 빨리 안 식거든요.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기 취향에 맞춰 쓰면 되는 거니까. 네. 드디어 시간이 다 됐고요. 타라티 우리는 방법 홈페이지에 보면은 그냥 흔들지 말고 그대로 올리래요. 그대로 올려가지고 티백 트레이에도 올리겠습니다. 이게 지금 녹화한다고 티백 트레이를 꺼냈지 보통은 이 봉투 있죠? 이 봉투가 어차피 방수니까 여기 열어가지고 티백 넣어가지고 그대로 버려요. 편리하죠? 그런 용도로 쓰세요. 바로 버리지 말고. 그러니까 사무실에서 차 마시거나 그럴 때도 그럼 참 좋아요. 이제 이미 이 방송 보고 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차 티백을 포트나 아니면은 컵에다가 그대로 두는 거는 하면 안 돼요. 쓰고 맛이 없어집니다. 그렇게 하시면은 이 맛있는 차가 맛이 없어지는 아주 큰 요인이 티백을 그대로 포트나 잔에 놔두는 거예요. 그러지 않으시면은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바닥에 깔고 있는 거는 티코스터예요. 제가 만들어 놓은 거고 참 잘 쓰고 있네요. 이거 뒤로도 뭘 더 만들어야지 했는데 귀찮아가지고 손을 안 대고 있습니다. 하여튼 차는 이렇게 우렸고, 오늘의 teafood는 계속 보이던 쿠키입니다. 쿠키, 캐러멜 쿠키인데요. 얼마 전에 사왔던 거 이제 딱 2개 남은 거, 그거를 이제 식사로 준비하려고 오늘 꺼냈고요. 쿠키 같은 것도 식빵처럼 냉동 보관하시면은 되게 오래 가요. 냉동 보관해놨다가 실온에서 먹기 전에 한 10분, 15분 정도에 녹여가지고 이렇게 차랑 마시면은 굉장히 좋아요. 제가 휴지 들고 온 거는 쿠키를 들고 먹을 때 이게 좀 약간 캐러멜 쿠키다 보니까는 끈적이거든요. 그리고 실온에서 냉동된 거를 꺼내가지고 얘가 습기가 생겼어요. 그래서 먹기 사나우니까. 물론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되긴 해요. 근데 제가 해보니까 그렇게 했더니 이게 물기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퍼석퍼석한 게 너무 맛이 없어지더라고요. 실온에다가 해동해서 드세요. 그게 맛있어요.
그러니까 쿠키 요렇게 좀 두꺼운 건데요. 스콘에 준하는 그런 느낌이 좀 나요. 코코넛 약간 들어간 거. 제 예전에 방송 녹화했을 때 그 테이트 쿠키 있죠? 걔랑 좀 생긴 건 비슷한 것 같아요. 맛은 물론 걔가 훨씬 좋죠. 유자향이 사라락 올라와요. 그리고 다른 차들은 모르겠는데 유자는 속성이 차갑다 그러잖아요. 그리고 홍차는 뜨겁고. 근데 마셔보니까는 그 차 마시고 나온 다음에 차 기운이 훅 올라오는데 뜨거운 기운이 훅 올라오더라고요. 유자하고 홍차하고 섞였으니까는 약간 중성적인 느낌이지 않을까 했는데 그 뜨거운 느낌으로 이렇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. 네, 종알종알 얘기하다 보니까는 벌써 10분이 넘어갔고요. 저는 이 쿠키하고 이 차를 한 주전자를 오늘 점심 식사로 삼고 녹화 다듬어가지고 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 팟캐스트가 드디어 30명 구독자를 넘어갔어요. 소박하죠? 네, 20 몇 분 들으시던 게 서서히 몇 분씩 더 많이 들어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. 재밌는 이야기로 다음에도 여러분하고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